사랑법 강은교. 떠나고 싶은 자 떠나게 하고, 잠들고 싶은 자 잠들게 하고, 그리고도 남는 시간은 침묵할 것, 또는 꽃에 대하여, 또는 하늘에 대하여, 또는 무덤에 대하여 서둘지 말 것, 침묵할 것. 그대 살 속의 오래전에 굳은 날개와 흐르지 않는 강물과 누워있는 누워있는 구름, 결코 잠 깨지 않는 별을 쉽게 꿈꾸지 말고, 쉽게 흐르지 말고, 쉽게 꽃피지 말고, 그러므로 실눈으로 볼 것, 떠나고 싶은 자 홀로 떠나는 모습을, 잠들고 싶은 자 홀로 잠드는 모습을, 가장 큰 하늘은 언제나 그대 등 뒤에 있다.